네, 안녕하세요. 한특장 빡대리입니다. 오늘의 차량은 만트럭 티지엠 십팔 점 이구공. 네, 총 활용량 십팔 톤에 이백구십 마력의 네, 만트럭 티지엠 차량인데요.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널찍한 내장이고요. 충분히 뭐 침대 시트라든가 네, 내부 봐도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널찍하고요. 네, 만트럭 뒤에 보면 이렇게 널찍하게 침대 매트, 무시동 히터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. 네, 수납장도 넉넉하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원체 만트럭 티지엠 차량은 많이들 찾고 있는 차량이고요. 축 차량 중에서는 가장 선호하는 차주님들이 선호하는 차량이에요. 그리고 에어서스가 기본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예, 뒷문 사용은 놓고 들어가실 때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네, 한중특장에서 가변축까지 장착을 했고요. 오디오 기능 있고 앞에 계기판 예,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예, 이쪽에 그리고 윈도우 시스템 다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운전석 조이스틱으로 네, 조절할 수 있게끔 오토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. 여기에 저희 쪽에서 장착한 스위치랑 다 들어가 있고요. 오디오 기능, 공조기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컵홀더 있고 옆에 이렇게 추가적으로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서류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서류도 편안하게 넣을 수 있게 영수증 같은 거 되어 있습니다. 뭐 만트럭 차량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한중특장 빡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